여러분, 혹시 인생은 성실하게 사는 것이라는 말에 갇혀 있지는 않으신가요? 물론 성실함은 중요하지만 때로는 그것보다 더 소중한 가치들이 있습니다. 먼저 스스로의 행복을 챙기세요. 억지로 하는 성실함보다 진정으로 즐거운 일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건강도 빼놓을 수 없죠. 몸과 마음이 건강해야 모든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도 잊지 마세요. 진실한 마음으로 사랑하고 감사하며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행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삶의 균형을 맞추는 것도 중요합니다. 일과 휴식, 개인적인 시간 사이의 조화는 삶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자아실현을 위해 노력하는 것도 의미 있겠죠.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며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세요. 마지막으로 주변 사람들과 함께하는 삶의 가치를 생각해 보세요. 서로 돕고 나누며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은 혼자서는 결코 느낄 수 없는 행복을 줍니다. 성실함은 훌륭한 도구이지만 인생의 전부가 될 수는 없습니다. 자신만의 소중한 가치를 발견하고 그 가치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이 아닐까요?